최근 몇 년간 휴머노이드에 대한 투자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막 거기서도 발전이 이렇게 빨라요.
그렇죠. 음. 빅테크들도 몸을 가진 AI 개발에 지금 뭐 많이 뛰어들었나요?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들이죠?
구글 하고 있죠.
아, 예.
그다음 테슬라 하고 있죠.
아, 그렇죠.
예. 그 현대자동차도 하고 있죠.
그렇죠. 로보틱스.
네.
Developing general-purpose robot models, which is costly to capture and curate.
Humanoid robots, my friends, the ChatGPT moment for general robotics is just around the corner. And in fact, all of the enabling technologies that I've been talking about is going to make it possible for us in the next several years to see very rapid breakthroughs, surprising breakthroughs in, in general robotics.
그 에이지아이로 가기 위해서는 몸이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게 꽤 큰 지지를 받고 있어요.
네네.
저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는 게, 첫 번째는 과학자의 호기심이에요. 인간의 호기심.
아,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이 끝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다.
예.
어릴 때부터 봤던 그 로봇 태권브이, 그 다음에 그 화성까지 나를 데리고 가줄 어떤 거.
예, 예. 예.
두 번째로는 돈이죠. 음. 우리가 왜 인터넷 초창기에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이 지금도 돈으로 방석을 짜고 있잖아요. 네. 봤단 말이야. 네. 인터넷에서 어마어마하게 독점을 해서 전 세계에서 검색 그럼 구글밖에 없잖아. 그렇죠. 한국에서 검색 그럼 네이버밖에 없고.
음, 예전에 라이코스도 있었는데.
네.
엠파스, 엠파스도 있었고요. <laughs> 네.
연식이 나오네.
엠파스, 엠파스.
엠에스엔, 엠에스엔, 엠에스엔.
네.
그리고 스마트폰 딱 왔을 때 초창기에 뛰어들었던 인스타그램, 틱톡 이런 사람들이 지금 돈으로 방석을 짜고 있잖아.
그렇죠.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란 말이에요.
초기 선점.
빨리 선점을 하면 나도 돈으로 방석을 짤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조단위 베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챗지피티, 지피티 포, 지피티 포 터보, 지피티 포 옴니 뭐 이렇게 될 때마다 보통 구천억씩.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때마다.
네네.
아니, 우리 저기 시청자분이 젠슨 황의 코스모스 플랫폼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해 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하, 이게 뭐냐면요.
예, 젠슨 황이 플랫폼에 대해서.
젠슨 황의 코스모스 플랫폼이라는 게 이 세상을 디지털 안으로 옮겨놓은 거예요.
네.
음. 시뮬레이션. 음. 그런데 이 안에 물리 법칙을 다 적용해 놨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걸 던지면 깨지겠죠?
네.
네. 이런 물리 법칙을 다 적용해 놓은 가상현실인 거예요.
그럼 에이아이한테 약간 매트릭스 같은 거예요?
그렇죠.
예.
Without a physical robot, and they can operate the robot in a risk-free environment, eliminating the chance of physical damage or wear and tear. Universe and Cosmos Multiverse Simulation Engine provides a massively scaled data set to train the robot policy.
그리고 휴머노이드를 학습을 시키는데 가령 공장에서 학습을 시키려면 사람들 일하고 빠지고 밤에밖에 못 시키잖아.
네. 음. 그렇죠.
근데 그 공장을 똑같이 만들어 놓은 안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Cosmos can generate tokens in real time, bringing the power of foresight and multiverse simulation to A I models, generating
공장을 만 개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휴머노이드가 백만 명이 들어갈 수 있잖아.
Working with the world's developer ecosystem, NVIDIA is helping advance the next wave of physical A I.
그러니까 몸을 만들어주는 대신에 가상의 몸을 만들어서 빠르게 학습을 시키는 전략인 거네.
아니, 얘한테는 똑같아요. 이 안에 있는 에이아이니까 음. 매트릭스에 들어가서 일을 한 건지 진짜 일을 한 건지 뭐 할 수가 없죠.
헷갈리는 거죠. 이게 현실인지.
하루 지났는데 얘는 어우, 천만 시간을 공부를 했더니 이 기계 좀 쓰겠는데?
일했네. 공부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걸 코스모스 플랫폼이라고 부르는군요.
그게 코스모스 플랫폼이고, 그게 뭐냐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우리가 언제까지 지피유 팔 수 있을까?
어.
아예 이런 실세계 에이아이 적용하는 것까지 우리가 먹어버리자.
아, 무서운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그러면 휴머노이드 학습시키는데 드는 시간과 돈, 자율주행차를 학습시키는 데 드는 시간과 돈, 요만큼을 나한테 주면 내가 해줄게.
예.
그리고 이게 실세계와 똑같다는 인증까지 받았어요.
와.
물리법칙이 그대로다.
야.
그게 코스모스 플랫폼. 그리고 우리한테는 안 알려졌지만 중국의 뭐 알리바바 뭐 이렇게 몇 군데 바이두 이런 친구들도 지피티 포 수준까지는 거의 다 따라왔어요.
그쪽도 다 지금 뭐.
지금 중국을 보면 얘가 누구지 했던 딥시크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음. 짜잔. 그 전까지 우리가 그 회사 있는지도 몰랐잖아요.
그렇죠.
엔비디아 주가가 쿵 떨어졌잖아요. 어떻게 저렇게 싸게 만들었지? 에이치 백이라는 게 지금 미국 애들이 쓰고 있는 거, 지금 에이치 이백도 나오고 그러는데 에이치 백이 뭐냐면 최신형 지피유예요. 근데 그거를 중국에 팔지 마라.
네, 막 못 팔게 규제했죠.
그래서 에이치 백하고 모델은 똑같은데 지피유 간의 통신을 네 배 느리게 만든 거예요.
네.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예.
예.
한참 기다렸다가 넘어가고 기다렸다가 넘어가고 하니까 이걸로 충분할 거야 하고 중국에 팔아도 돼. 판 거예요. 팔았는데 이 친구들이 되는데? <laughs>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러면서 이제 약간 그 미국에 있는 젠슨 황이 당황을 하게 된 거고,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알트만도 너무 당황했잖아요.
예.
맞아요. 지금. 예.
미국이 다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게 또 하나 있어요.
네.
오픈 소스로 내놨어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는 추론형 모델이에요.
네.
얘는 이렇게 깊이 있게 사고를 해서 예, 이렇게 추론을 잘하는 애예요.
Deep deep.
그러니까 수학이나 음. 코딩을 되게 잘해요. 근데 이 어떻게 추론하는지를 그동안 숨겨왔어요. 음. 오픈 에이아이는.
기업 비밀, 영업 비밀.
그러니까 숨겨온 게 아니라 슬슬 풀려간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거 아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알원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레시피하고 음.
예.
추론 과정까지를 다 오픈해버려요.
다 까버렸어요.
네.
그래서 그거 나오고 며칠 만에 그 레시피 따라 만든 게 몇백 개가 나왔어요.
비상이 걸린 거지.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도 사실 인터넷으로는 어디 가서 뒤지지 않는 엄청난 또 우리 또 민족 아닙니까?
네.
에이아이 기술이 좀 우리도 한번 어퍼컷 한번 날릴만 한데 어떻게 보세요?
지금 제가 좀 걱정스러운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돌이켜 생각해 보시면 인터넷 초창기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벤처들이 생겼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앱스토어에 앱들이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한꺼번에 막 나왔잖아요.
쏟아져.
에이아이가 생기고 나서 한국을 보세요. 인터넷 때하고 스마트폰 때하고 비교하면 너무 조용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의 생태계가 큰일 났다. 그러니까 벤처 캐피탈도 보이지 않고 뭐 어디에 얼마 투자했다, 어디에 얼마 투자했다는 소식이 너무 안 들리잖아.
그러니까 좀 잔잔하긴 해요.
음. 인터넷 때는 막 누가 삼십억 받았다, 오십억 받았다, 백억 받았다, 스마트폰 때도 뭐 오백억 받았다, 천억 받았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조용. 그래서 저는 그 에이아이도 에이아이지만 우리나라 아이티 생태계, 스타트업 생태계의 활력을 어떻게 하면 되찾을 수 있을까?
음.
그게 더 큰 문제가 아니냐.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정말 이제 발전을 하고 특이점을 뭐 갖게 되면 세상이 어떻게 바뀌게 될 것 같습니까? 각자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요? 예.
어떤 새로운 기술이 나와서 세상이 바뀔 때가 있어요. 그게 이제 산업혁명을 예를 들면 증기기관이 나오면서 생산성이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게 때는 소년 소녀 노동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네다섯 살만 되면 공장에 보내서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일을 시키고, 공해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뭐 공해에 대한 기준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생활 수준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거든요. 그러다가 자본가들도 깨닫게 된 거예요. 다 죽게 생겼다.
어.
그래서 노동조합이 엄청나게 싸우기도 하고 노동법을 만들기도 하고 소년 소녀 노동 금지법을 만들기도 하고 어른만 일하게 하자.
네.
애들 다 죽인다. 그렇게 제도가 뒤늦게 막 따라간 거죠. 그렇게 해서 구십 년이 걸린 거예요.
음.
근데 이 에이아이도 증기관 못지않게 세상을 엄청 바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가져올 변화를 우리가 들여다보고, 아, 그러면 제도를 이렇게 바꿔야 되겠구나, 저렇게 바꿔야 되겠구나, 인간이 빨리빨리 따라가 주지 않으면 그 산업혁명의 결과로 생활 수준이 떨어진 걸 회복하는데 구십 년 걸린 것처럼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 갈라져 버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바뀔? 그렇죠.
예.
이 얘기를 들으면 전 조금 불안하고 우울한 게 전 더 큰 것 같아요. 전 되게 이 문제에서는 디스토피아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게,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난 그 개념이 있는데, 이반 일리치라고 하는 말하자면 대사상가 중 한 분이시죠. 우리 지난 세기에 근원적 독점이라고 하는 개념을 말, 말씀하셨어요. 현대사회가 되고 기술 문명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종류의 가난이 생겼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우리가 스마트폰 없이 잘 살았잖아요. 근데 지금 누군가 스마트폰이 없다고 하면 그 사람 사실 뭐 생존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일종의 가난을 경험하거든요. 어떤 기술이 발전하고 그 사회 시스템 자체가 기술을 안 쓰면 안 되게 굉장히 기술 의존적으로 만들어지면, 지금 우리가 핸드폰 사야 되고 컴퓨터 사야 되는데 스마트 안경 없으면 살기 너무 불편해지고 휴머노이드가 없으면 불편해지고 점점 점점 우리가 그런 거대 빅테크 기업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제품을 사지 않으면 먹고 살 수는 있지만 삶의 질 자체가 굉장히 떨어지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서 이 거대 기업들이 지구에 살고 있는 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너무 커지고 경제적인 억압이나 그런 게 너무 심화될 거라고 해서 저는 좀 너무 장밋빛으로 보는 거는 좀 경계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대한 교수님이 엄청 걱정을 하시잖아요.
아, 근데 이런 걱정도 필요해요.
아, 그럼요.
그럼, 그럼.
저는 약간 인간의 힘을 믿고 음. 그 자율성과 그다음에 회복력을 되게 믿는 편이거든요.
성선설과 성악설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아, 좋아. 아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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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게 똑같은 문제가 최근에 언제가 있었냐면 저는 그때가 스마트폰의 등장 시기라고 봤었거든요. 삶에 스며들어서 사용하지 않으면은 안 할 때, 그때 되면은 물론 그 사용하는 시기 시작점에서는 저는 그런 방금 말씀하신 격차가 생길 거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 정보의 격차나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빨리 어, 회복이 되면서 모든 사람들이 편리한 쪽으로 쓰지 않을까 막.
에이아이가 그 가려져 있는 면이 하나 있는데 네. 이 증폭기예요.
증폭기.
증폭기요?
그러니까 능력을 몇 배로 이렇게 키워줍니다.
뭐를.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너무 좀 무서운 면이 하나 있는데 네. 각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변에 개발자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그 평범한 개발자들한테 너 요새 에이아이 쓰면 어떠니? 그러면 아, 너무 효율이 좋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효율이 또 올라간 것 같아요.
음, 삼십 퍼센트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예.
근데 슈퍼 개발자들이 있어요. 슈퍼 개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보통 개발자 한 열 배쯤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자기들끼리 다 알아요. 그래가지고 아, 저 친구는 슈퍼 개발자다.
아, 능력자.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에이아이 써보니까 어떠니? 그러면 이 친구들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열 배에서 서른 배 정도는 좋아진 것 같아요.
와, 느끼는 체감이 아예 다르구나.
체감 자체가 다르네.
그러니까 얘가 오의 능력을 갖고 있고 얘가 열 배니까 오십 배를 갖고 있다고 쳐요.
네.
오에다 일 점 삼을 곱하고 오십에 십을 곱하는 거예요.
음.
와,
이 차이는 극복할 수 없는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공평하게 작동하는 증폭기예요.
어,
증폭기다.
그러니까 그대로 놔두면 저는 귀족 계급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스타워즈 같은 이런 영화, 미래 영화를 보면 예외 없이 황제정해요.
아, 그러네요.
민주국가 하나도 없어요.
황제가 있네.
어, 진짜.
맞네. 반, 맞네. 무조건 황제가 있네. 왕이 있네.
듄, 뭐 스타워즈, 뭐, 뭐, 뭘 봐도 다 황제정이야.
다 있어요. 가문이 다 있어. 맞아요.
그게 그냥 소설일까? 이렇게 불공평하게 작동하는 증폭기가 점점 더 성능이 좋아지면 계급이 생겨서 귀족이 되고 황제가 되지 않을까?
계급이 생길 수밖에.